원래 이제 루인의 힐링 캠프 두 번째 게스트가 이제 갓데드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데드가 장염에 걸려가지고 똥 싸느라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돼지 새끼. 아, 이런 말은 하면 안 되는 거죠. 인신공격 자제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채팅창에 지금 뭐 돼지 이모티콘 자꾸 올라오는데 하지 말아주세요. 데드 제 친구고 소중한 아이입니다. 안 자냐고요? 잠이 안 오니까 방송을 쳐 켰겠죠. 이상한 질문 처하시는데 빠따로 맞기 싫으시면 정신 차리세요. 오늘 분위기가 굉장히 센치해요 지금. 왜 센치한지 물어보실 분 계세요? 최근에 이제 일을 좀 열심히 하기 시작했잖아요. 돈을 벌고 싶고 그래서 뭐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어제만 방송 끝나고 피드백 여덟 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러다가는 제가 살아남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덟 개, 여덟 개의 피드백, 여덟 명의 광물의 플레이를 본다? 쉽지 않잖아. 야, 여덟 명, 너네 같은 애들 여덟 명 화면에 다. 근데 그분들은 이제 돈을 내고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라 제가 딱히 할 말은 없고요. 그저 감사할 뿐. 하레미노? 피드백 신청자 중에 여성분은 한 분밖에 안 계셨어요. 참 그런 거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남자들 중에 게임을 잘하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왜 여자들 중에 게임을 잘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까? 이왕이면 좀 있어주면 안 될까? 형 게임에서 여친 만들 생각 있나? 난 현실에 있는데 무슨 게임에서 여친을 왜 만들어? 새벽 여섯 시라 그런지 망치로 대가리 맞은 소리 하는 애들 많은데 정신 차리세요. 오늘 마음도 적적하고 날씨도 적적하고 기분도 적적하고 이 새벽에 이런 감성 있는 노래 들으면서 일반 게임 나쁘지 않잖아. 근데 일반 기니까 신속 한판 할게. 하... 근데 어쨌든 제가 요새 느끼는 게 모두가 힘든 시기잖아요 요즘. 이 나라의 정세도 그렇고 또 이 제 계좌 상태도 그렇고 모두가 힘든 시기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존나 살기 싫네요 여러분들. 귀찮달까? 내가 그놈의 비트코인에만 안 빠졌어도, 내가 거기다 돈만 넣지 않았어도, 내가 진짜 비트코인에 돈만 안 넣었어도 얼마를 번 거야? 오천만 원은 벌었을 텐데. 옛날에 같이 게임하던 열여섯 살 근황 궁금해요. 그 친구 지금 아시아 서버 천점이죠. 켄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열여섯 살의 자존심 말씀하시는 거 맞죠? 아시아 서버 일 페이지 계정 세 개입니다. 그 친구 미친놈이에요. 제가 사실은 트위치 망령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녁에 트위치 방송 같은 거 돌아다니다 보면 재밌는 방송들이 많잖아요. 사실 폭구도 폭시나인도 옛날에 제가 그 친구 기숙사에서 방송할 때 도네이션 짤짤이 몇 번 해주고 막 듀오 같이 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저는 이 신인 발굴을 굉장히 좋아해요. 구칠이도 그렇고, 구칠이도 시청자 한 열 명 볼 때 내가 구독 꼬박꼬박 해가면서 구칠님 화이팅입니다 이랬었죠. 전 처음에 구칠이 얼굴 보고 마흔둘? 정도 생각했어요. 나이가 팔십이 년생, 팔십일 년생 정도. 그러니까 구칠이가 머리 좀 자르고 지금은 잘생겼는데 그 당시에는 진짜 그 장발에 약간 지저분한 헤어스타일, 뭔가 이미지를 딱 생각을 하면 노란 장판이 떠오르는 축축한 비 내리는 장판 같은. 그래서 구칠이한테 반말하기가 힘들었어요. 사뭇 구칠이가 그립네요. 예전에 그래도 많은 얘기를 하고 같이 듀오도 하고 데모 뒷담화도 내가 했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또 미담을 퍼뜨리는 걸 좋아해서 이제 구칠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유튜브적인 부분으로 어느 정도의 도움을 줬죠. 전 돕고 사는 거 좋아하니까요. 그런데 이제 구칠이가 열심히 하다가 두각을 보이기 시작했을 때쯤에 내가 이제 논란이 터졌고, 근데 논란 터지고 내 주위 사람들은 진짜 무슨 뭐 상대 그 폭로한 사람들이랑 연락을 한다거나 내 일거수일투족을 그 하나하나 다 보고를 한다거나 그런 위선자들밖에 없었는데, 근데 구칠이가 딱 메일로 그런 장문의 메일이 하나 오더라고요. 형, 가르침 주셔서 진짜 감사했습니다. 유튜브 접으신다니 너무 아쉽지만 보고 싶을 거예요, 형님. 건강관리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아, 이 새끼 마흔두 살 맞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러니까 마흔두 살이 아니고서는 그런 디테일 가지기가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제가 다른 스트리머 분한테 들었는데, 구칠이가 이제 방송을 할 때 그 이제 루인이랑 루인 어떻게 생각하냐 막 이런 댓글들이 많이 있었대요. 근데 거기에 루인 형 저한테 좋은 형입니다. 앞으로 욕하면 밴할게요. 이 얘기를 듣자마자 제가 참 가슴이 뜨거워졌더랬죠. 제가 그걸 최근에 듣게 됐는데, 아, 진짜 인성이 정말 올바른 친구다. 잘 자란 친구다. 정말 티끌 하나 묻지 않은 깔끔한 친구다. 발로란트파는 낭만이 있네. 안 그런 놈들이 대부분이에요. 도움받아도 감사한 줄 모르는 놈들이 대부분인 게 바로 이 판. 형도 미담 많잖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제 미담은 저만 말해요. 이게 참 가슴이 아픈 게, 저한테 도움을 받은 친구들은 한 트럭이 넘지만 저 이제 티나게 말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 새끼들이 아무도 미담 얘기를 안 해요. 왜 그럴까요 진짜? 그러니까 내가 뒤에서 그렇게 호주머니에 뒷돈 챙겨주고 그랬는데 이 새끼들이 내 입으로 이런 걸 말하게 만들어? 진짜 제가 할 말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힐링 캠프 하면서 오늘의 컨셉은 그걸로 갈게요. 힐링 캠프 루인편. 아, 그리고 이거 끝나면 피드백 할 거니까 오만 원 있으신 분들 디스코드 친추 주세요 당장. 오늘은 피드백 스무 개만 할게요. 하루에 백만 원씩 땡기면 한 달이면 돼요. 혹시 돈 많으신 분들은 피드백 한 건당 십오만 원에도 진행 가능하니까. 그러면 여러분들께 뭐가 이득이냐고요? 저만 이득이에요. 저도 옛날에, 지금은 이제 나비 성충이 됐지만 옛날에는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바야흐로 이천십칠 년이죠. 당시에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출시가 돼서 이 서든어택 이후로 첫 번째 에프피에스를 하는데 경쟁전 배치를 봤어요. 그런데 이제 플래티넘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백금색 반짝반짝한 걸 보자마자 친구들한테 자랑을 존나 했죠. 얘들아, 나 플래티넘 나왔어. 그 제가 썰을 하나 풀어드리자면 제 친구들이 게임을 잘하는 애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시를 들자면 이제 롤, 롤 에스케이 티원 면접을 봤던 친구가 있어요.
그 페이커 시즌 때, 그때 이제 그 친구가 페이커 대신 들어갈 실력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 이제 면접을 보러 갈 수 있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어쨌든 플래티넘을 받았다고 말을 하니까 다 같이 존나 웃더라고요. 나는 마스터인데, 나는 그랜드 마스터인데. 그래서 한 달 동안 식음을 전폐했었습니다. 진짜 에임 연습 학교 가기 전에 세 시간, 학교 가서 자고, 학교 갔다 와서 세 시간, 경쟁전은 딱 하루에 한 시간씩 그렇게 한 달 하니까 그 사천오백 점 랭킹 오십 등대를 찍더라고요. 뭐 어쨌든 지금 실력이 좀 낮다고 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오만 원 안 내면 평생 안 나아질 거니까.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네 혼자서 못 올라가니까. 오만 원 있으면 모르겠는데 없으면 안 나아질 거니까. 싸이. 얼마나 빚이 많은겨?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해요. 제가 뭐 돈 한 푼 썼으면 모르겠는데 안 썼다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사업하셔서, 근데 종소세 신고하는 사월, 오월에 갑자기 논란이 생기셔서 종소세 신고를 놓치고 세금을 과추징 당해서 쓰지도 않은 돈 이억을 내라고 하면 감사히 내실 수 있는 그런 어른이 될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방송에다 대고 얘기하니까 형 어디다 돈 꼬라박은 거야? 비트코인에 박은 거야? 이지랄이나 하는 그런 시청자들을 데리고 방송을 하는 방송인이 되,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뭐 많이 갚아서 이제 네, 요새 피드백 하루에 다섯 개, 여섯 개씩 하는 거 보면 아시잖아요. 어, 신속 재밌다. 애들이 약간 걸어다니는 에이아이 캐릭터 같네. 그래, 뭐니뭐니 해도 발로란트는 좀 사람 죽이는 맛이 있어야지. 맨날 꼬롬하게 A main 숨어있고 B main 숨어있고 배그 삼 인칭 마냥 하는 쥐새끼들 보다가 시원시원하게 하는 적팀 보니까 참 재밌네. 새벽 여섯 시에 개가 짖네? 반갑다, 강아지야. 아니, 엉엉엉엉이었나? 미안합니다. 공감해주셨군요. 멍멍멍멍인 줄 알았어요. 브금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려서. 제가 칠가인데 그만 그런 나쁜 말을 해버렸네요. 제 주둥이 한 대 때릴게요. 뗐지? 아, 제가 요새 듀오권도 팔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어차피 이제 잃을 게 없는 몸인데 구간별로 계정을 하나씩 사서 부계정으로 듀오를 좀 뛰면 수입이 짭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혹시 제가 그렇게 하면 실망을 하셔서 의자 뒤로 화들짝 놀라 넘어지실 분 계신가요? 돈이 급하긴 한가벼? 아니야, 이 돈 없어도 그냥 통장 압류만 당하고 손칠천 당할 뿐이야. 그렇게 급하지 않아. 그런데 내가 너무 답답해서, 아니, 이 세금을 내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아서. 너네 그거 알지? 숙제하라고 하면 하기 싫은 거 알지? 마찬가지야. 세금 내라니까 안 내고 튀고 싶어. 그냥 북한까지 가버리고 싶어. 하지만 안 되잖아요. 짜피 더 이상 내려갈 곳 없어 보입니다. 형님 진행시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싸가지 없는 말 하면서 묘하게 격식 차리면 괜찮네, 기분이 좀.
야! 괜찮으세요, 형님? 어, 형님의 그 드론 운전 실력이 무면허라는 거 확실하게 확인했습니다. 아니, 아니, 개, 고마워. 지져줘서 고마워. 만 원 내고 지져줘서 고마워. 어쨌든 피드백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안 그래도 피드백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나둘씩 약간 동량을 해주시더라고요. 오만 원인데 막 오천 원 더 넣어서 뽀찌 주시고 감사히 받았지만 뒤에서는 눈물을 흘렸답니다. 뭔가 제 방이 서울역이 된 것만 같은 그런 느낌. 하지만 그마저도 감사히 받아야 되는 그런 느낌. 자꾸 빚 어떻게 생겼냐고 하는데 빚이 생겼다고 말만 하는 거지 실제로는 빚이 아닙니다. 제가 써서 내야 되는 돈이 아니에요. 근데 힐링 캠프도 힐링 캠프인데 제가 이제 다음 컨텐츠를 기획 중이거든요. 뭔가 부계정이나 이런 거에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떤 거 할지 생각 있으신 분들 추천 좀 해주세요. 뭐 피스톨로 Radiant 찍기, 불멸 찍기 뭐 이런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저만 할 수 있는 컨텐츠긴 하거든요. 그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스트리머랑 대화를 했는데 그 스트리머가 갑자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루인아, 너 정말 부럽다 야. 그래서 제가 되물어봤죠. 뭐가 부러워? 그랬더니 셰리프로 불멸각이 컨텐츠를 봤다는 거예요. 아, 나의 재능이 부럽구나, 존나 잘하는 게 부럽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내가 하면 욕먹을 것 같은데 네 이미지라서 괜찮잖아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씨발, 맞는 말인데 족같네요. 그래서 제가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제 댓글 어떻게 적는지 보여드릴게요. 루이님, 님 본계로 랄로 영상에 댓글 단 거 열다섯 개인가 있던데 논란 터졌을 때랑 평소에 찐따음지 싫다고 한 거랑 너무 반대되시는 기록 같은데 사람들 대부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알기 전에 지우시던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느나 걱정해.